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올해?
네. 조심하셔야 되고요. 조심하셔야 되고요. 크게 칼이 될 일이 있다. 김영철 씨도요, 사실은요, 우리 같은 가물은 있으신 분이에요. 저희 같은.
아, 끼가 있어요?
네. 근데 별로 안 믿으시잖아요. 안 좋은 얘기 많이 드려서 죄송해요.
아니요, 아니요, 뭐.
어, 아무리 유튜브고 방송이지만 네. 해드려야 되는 얘기를 해드려야 되니까. 우리 김영철 씨도 조사님 전에 보호를 많이 받고 계신 분이에요, 사실은요.
오, 그래요? 어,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남의 가게 이렇게 앉아 있어도 돼요?
나, 남의 가게 아닌데요? 여기 잠깐 앉았는데.
저희가 이제 또 신년을 맞이해서 올해는 어떻게 잘 될지 운수 같은 거 좀 궁금하시기도 하잖아요.
일단 올해 저는 노래가 나와요.
사랑한다고 말하면 어떨까? 단 한 번만.
그래서 이번에 이제 노래도 나오고 그다음 이천이십오 년에 좀 새로 시작하는 게 있으니까 저도 올 한 해 저의 진짜 운이 어떻게 되는지 되게 궁금해요.
올해 노래 같은 것도 있고 뭐 저희 유튜브도 하나 있고.
사실은 노래도 궁금하지만 관건이 올해 이십만을 돌파하느냐 올해 삼십만을 돌파하느냐 그대로
재계약을 하느냐 안 하느냐 이것도 한번.
아, 아,
정 때문에 이끌리거나 이러지 않고 정정당당하게 재계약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좀 그런 게 궁금하니까 신점을 한번 오늘 보러 갈 건데 네, 크리스천이시잖아요.
네. 한번 해보죠. 아, 뭐, 네. 저는 막 신봉하거나 그럴 생각은 없고요. 참고 정도로 진짜 올해 이십만을 돌파하는지 올해 삼십만을 돌파하는지 안 하는지, 아, 돌파한다 그러면 아, 네, 감사합니다 하고 안 된다 그러면은 이런 건 아니고 아, 그냥 더 분발해야 되겠다 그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최근에 <laughs> 만 명이 빠지던데 구독자.
그런 좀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따로 얘기를 따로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나중에
그거는 모르는 척하고 계세요.
오늘 두 개 볼 거예요.
아, 두 개.
첫 번째 뭐 받으러
네, 네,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바로 들어가도 되나요?
네, 예, 예.
음.
들어오세요. 인상 좋으시네.
이런 공간에 와본 적은 있으세요?
어, 타로를 본 적은 있어요. 타로를 보는데 이렇게 유니폼을 입고 계시는 분은 오늘 처음이네요. 유니폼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은
아니요, 괜찮아요.
일상적으로 이렇게 입고 계시죠?
교복?
교복이 아니라.
소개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혜안 선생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누군지 아시죠?
네, 알아요.
그 알면은 이게 좀 도움이 되나요? 아니면 선생님한테 좀 되죠?
아니, 아니, 아니. 저는 그냥 김영철님이라는 것만 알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을 하려고.
그래요?
예, 그게 더 좋죠.
그래서 신점으로 선생님 저 몇 년, 몇 월, 며칠생입니다.
아이, 아이, 에이, 그거, 아이, 그거는 정말 정말 무식한 거야.
아유, 뭐 저스트 kidding. 그렇지.
자, 다시 그럼 처음부터 할게요, 저는. 그런 거 하면 안 돼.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해안 선생님이라고 들었어요.
예, 예, 예.
어, 선생님 진짜 우리 유튜브 몇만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제가 지금 구독자가 몇 명인지 모르겠는데, 어, 거기에서 한 일 점 오 배 정도는 늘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올해 운수는 정말 대박이야.
제가?
아.
아, 근데 지금 아직 저 그 뭐 몇 년 이런 거 안 넣었는데도?
아, 아니, 아니. 아, 그래도 신점은 그냥 나와요. 근데 이제 올해는 이제 구설수. 잘 되면 잘 될수록 씹힐 수가 있어요. 이제 그런 거 개무시하고 가자. 왜냐면 영철님이 굉장히 예민하고 좀 깐깐해. 보기에는 허허실실하는데 좀 찌질이야.
어?
찌질이라서 남들보다 잘 삐지고 또 상처도 잘 받아.
어.
앞에서는 하, 좋, 네네네네, 감사해요 이러는데 딱 뒤돌아서는 아예 저거 재수없어. 이게 주특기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김영철님 하시고 싶은 대로 올해는 마음껏 질러도 돼. 이번에는 이제 내가 순풍에 돛다듯이 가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이제 다 죽었어.
어, 다 죽었어.
어, 그러니까 가는 길이 그냥 이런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쫙 열리는 행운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그게 지금 저 얼굴을 딱 보고 이제 보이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얼굴도 그렇지만 이제 느낌으로 다 오는 거예요.
느낌으로. 저도 그러면 이제 생년월일을 드리면서 시작을 해봐도 될까요?
아, 그럼요. 예. 자, 몇 년생일까요?
저는 천구백칠십사 년 유월 이십삼 일 새벽 다섯 시 태어났습니다.
자, 자, 볼게요. 자, 칠십사 년. 음. 올해는 생각하고 있는 게 있나 봐요. 한 두 가지 정도. 목표가 딱 두 개가 지금 설정이 돼 있어.
지금 들으면 여기가 두 가지 얘기를 하고 왔는데 이거 하나라 노래가 나오거든요.
어, 뭐 있어?
사실은 노래도 궁금하지만 관건이 올해 이십만을 돌파하느냐, 올해 삼십만을 돌파하느냐.
그거 하고 나면 또 뭐가 하나 생긴다.
어.
어, 결혼하셨죠?
어?
안 했어? 그럼 결혼해야 되는 거네.
아, 결혼, 결혼 운이 있어요?
결혼은 확실하게 들어와. 어떤 여자가 좋아요?
통통 튀는 애들 있잖아요, 밝고.
그분 뭐, 뭐 영계를 찾아야 되는데, 그분 저, 뭐 스무 살 어린 여자랑 살라고? 이 나이에 가슴 스물스물한 여자는 찾으면 안 되잖아. 응?
네.
응. 그리고 이제 오십이 세라도 자식도 하나는 낳아야 될 거 아니야. 그 많은 재산 어떻게 할 건데?
재산 안 많은데?
아, 그래도 많어. 앞으로 이제 벌 돈이 많어.
아, 진짜?
그럼요.
저한테 건물론 이런 것도 보여요?
어, 당연하죠. 네.
빌딩이 보여요? 건물이 보여요?
빌딩이야. 근데 건물도 보이고 빌딩도 보여. 자기는 돈 모으면 무조건 건물이나 부동산 이런 데 투자해야 돼.
이거 뭐 몰래카메라 같은 거 아니죠?
그러니까, 어. <laughs>
끝나고는 막 갑자기 섭외 되신 선생님이십니다 뭐 이런 거 아니죠?
이게 저 칠십사 년 유월 이십삼일이랑 누구랑 이게 딱 둘러면 그 궁합 이런 것도 나와요?
응. 아우, 그럼 당연히 나오죠.
천구백팔십육 년 십이월 구일 이성록.
오, 이 친구는 쭉 가겠는데 잘 붙들고 있어.
올해 사실 사월 달에 우리 재계약을 하냐 안 하냐가 있거든요.
어. 아까 잘 꼬시라고.
내가 잘 꼬실까요?
어. 이분은 인맥이나 뭐 이런 건 뭐 장난 아니야. 자기가 끌어오는 건 다 끌어올 수 있어. 어.
어떻게 인맥 장난 아니에요.
아, 그래서 어, 난 너 없으면 못 산다. 그거.
재계약 해주세요.
어?
그러면 이분도 한번 해볼게요.
아주 본전 다 빼려 그래. 아, 불러봐.
칠십칠 년 십이월 이십삼일 홍진경.
음. 음. 얘는 사나이 중에 사나이야.
또 사나이야? 여잔데?
어, 어. 뭐 인복은 뭐 줄줄줄줄이야.
이쁘진 않아요.
아니, 아니, 인복.
아, 인복.
어.
아, 죄송해요. 저는 이쁘다고 듣고 막 이쁘진 않아가지고.
아니, 아니. 아, 사나이 중에 사나이인데 이쁘긴 뭐, 이쁘겠어. 야리야리한 김영철 님이 이쁜 거지. 진경 씨하고 영철 님하고는 쭉 할 수 있어.
아, 그래요?
어. 뭐 네가 잘났냐 내가 잘났냐 할 필요 없어. 진경이가 잘 되면 영철이 더 그 따라서 계속 갈 수 있어. 그 내,
홍진경 씨 이번 얼마 전에 이경섭이 녹화가 됐는데 진경이는 구독자 얼마야? 이랬더니 내가 옆에서 얘 한 백오십만. 아, 아니야. 그래서 찾았더니 백육십오만이더라고.
어우, 대단하다.
그러니까 백육십오만인데 지금 백오십만 하니까 십오만 깎았다고. 저는 거의 속국이라서 얘 나오라 그러면 나, 그, 나가야 되고 막 그래요.
아, 그러니까 이제는 반대로 나오라 하세요.
안 나온대요.
<laughs>
진짜 홍진경 너무해 진짜 너. 나 나와야 되지 않아?
어. 자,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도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하나도 안 썼구나.
그러니까 이거 웃기다. 아, 하나도 안 샀구나.
왜 안 썼을까?
선생님 제대로 받으신 거 맞죠?
어, 그럼요. 어.
신점 본데 첫 번째 장소 좀 어떠셨어요?
네. 근데 되게 좀 좋게 얘기해 주신 거 아니에요? 칭찬 몰래카메라인가?
좀 객관적인 비교를 위해 두 군데에서 좀 신점을 보려고 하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근데 이번에 잠깐 들어갔다 왔는데 완전 분위기 대바뀌고 좀 무서울 정도로.
아, 그래요? 아, 무서워요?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 어, 가기 전에 긴장되는데요? 어, 어떡하지?
화장실에 자주 가세요?
문 잠겨 있어.
위에서 이건주 아시죠?
오!
순돌이.
아, 그분이에요?
아니, 그분은 아닌데 그분이 신을 받을 거라는 걸 예언을 하신 분이에요.
와, 이분 만만치가 않은데. 아닙니다.
주접도 이렇게 막.
어, 약간 무서운데? 어, 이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왜 이렇게 빨리 쳐다보세요?
와, 아니, 머리 스타일이 되게 정갈하게.
<laughs> 눈. 아, 네, 그럼요. 무당이니까요.
화장실 가고 싶으시다.
화장실.
아, 괜찮아요. 아직, 아직 괜찮아요.
괜찮아요, 진짜로?
아, 아까, 아까 나 들렸다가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
예, 그럼 가세요. 괜찮아요.
아, 어, 갔다 올까요, 그러면?
저는 지금. 네네네.
네네.
가셔야 될 것 같은데, 느낌상.
아, 느낌상.
<laughs> 네네.
어디요, 화장실?
네, 예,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요?
화장실도 안 내는데. <laughs> 네네.
화장실까지.
네. 아니, 같이 갈 건 아니고요. 네. 불 켜드리려고 안에 있어갖고.
초록 양말 신고 올 줄 알고.
어머머, 진짜.
어, 이거 어떡하지? 같은 초록이네?
어.
이것도 뭐 좋은 뭐 징조예요?
초록색은 사실 안 좋은 거예요. <laughs> 깃발로 따지면 이렇게 두 개가 나오잖아요.
네.
최악이에요.
아,
저희가 이제 우반기 점사라고 하죠.
안녕히 계십시오.
네.
뭐, 최악의 뭐, 아, 그래요?
근데 여기 들어오셨으면 못 나가요, 저희.
그럼 들어가고 있어요.
들어가셔야 될 거예요. 어, 살아생전에 저희 조상님들도 계시는 거고요.
네네.
오셨으니까 합작하고 이렇게 인사 한번 해주시면 되세요. 오늘 우리 김영철 씨 오셨으니까 할머니 제자가 진짜 옳은 공수로다가 내려줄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래도 왔다 간 끝에 소원나비 꼭 이룰 수 있게 문 열어주시고 도와주옵소서. 잠깐만 의식을 좀 저도 앉으세요. 나이가 저랑 여섯 살 차이밖에 안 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어리세요, 저보다?
네네네네, 죄송해요. 많아 보이시죠?
아니요. 아니요.
죄송합니다.
아니, 죄송합니다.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저희 아버지가 되게 좋아하셨어요.
음. 어,
어, 왜 좋아했냐면 하춘화 씨 때문에 좋아했어요. 네.
진짜요? 아.
나는 이제 어렸을 때라서 왜 좋아하지? 저런 사람 왜 좋아하는 거야?
당당, 다라당당, 당당당.
네네네.
이거.
정말로요. 저희 아버지가 엄청 좋아하셨어요.
어.
그리고 교회 다녀서 좋아하셨어요. <laughs> 저도 교회를 다녔었어요.
옛날에.
저희 집안이 다 원래 기독교 신자예요. 저도 교회에서 유치원 선생님까지 했었고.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어떤 계기로 그럼 받게 되셨어요?
저는 몰랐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저 사람 죽어 하면 진짜 죽고. 응. 그러니까 입으로 옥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 엄마가 옛날에 입을 많이 때렸어요. 그래서 제가 입술이 두꺼워졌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많이 맞았어요, 입을요.
그럼 혹시 우리가 알만한 거 맞춘 거 있어요?
나 순돌이.
어, 그건 뭐예요?
저는 그분이 딱 보자마자 눈물부터 나오더라고요. 그걸 보고. 이상하게. 그 자리에서 너무 진짜 탐이 나서 당장 지금 당신 손잡고 내일이라도 나 굿당 들어가서 하고 싶다. 이 정도까지 얘기를 했는데 이건주 씨는 저희 집에 그런 사람이 없다. 어, 저는 모른다.
어.
어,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그런가 했는데 아니나 달러 저한테 그 점사를 보고 삼 개월 만인가 신을 받으셨죠.
어, 선생님이 또 그런 것도 맞히셨구나.
그리고 또 하나, 김영철 씨도요. 사실은요. 우리 같은 가물은 있으신 분이에요. 저희 같은.
아, 끼가 있어요?
네, 있어요. 왜냐면 촉이 있으세요. 어, 김영철 씨네 이 집이 처음부터 제가 봤을 땐 교회는 아닌 걸로 보여요.
아, 아니었어요.
어, 어, 정말 불교자 있잖아요.
집 저만 교회 다녀요. 네.
염주를 돌리면서 열심히 백팔 배 드리면서 절에 가고 기도하신 분이 저는 분명히 보이거든요. 그런 공줄이 있으셔서 우리 김영철 씨도 조사님 전에 보호를 많이 받고 계신 분이에요, 사실은요. 이 눈이 되게 예리하신 분이세요.
음.
김영철 씨 눈은요, 되게 살아있으세요, 사실. 어, 살아있어요. <laughs>
그러면 이제 보통 생년월일 말하고 얘기해 아니면 이제
근데 저는 솔직히 얼굴만 봐도 그냥 나왔어요, 벌써요.
이미 나왔어요?
네, 얼굴이 <laughs> 나왔어요.
어, 진짜?
어, 일단은 그냥 쓰기도 전에 뭐 하기도 전에 한마디 그냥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요.
네.
음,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올해?
네. 자, 인간관계 조심하셔야 되고요. 입 조심하셔야 되고요. 입방정 떨지 마라, 할머니 그 얘기는 하세요. 입으로 꼭 친다. 어, 방송도 몇 개나 하세요, 지금요.
지금 뭐 라디오 하나, 아는 형님 유튜브.
안 되는 것도 많다. 어, 방송이 오히려 더 줄 수도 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금전관리 진짜 잘해야 되겠다. 갑자기 모든 내 생활이 줄 것이다. 그게 있어요. 사고수 조심하셔야 된다. 그게 칼이 될 일이 있다. 아셨어요? 어, 안 좋은 얘기 많이 드려서 죄송해요.
아니요, 아니 뭐.
어, 아무리 유튜브고 방송이지만 해드려야 되는 얘기를 해드려야 되니까. 근데 별로 안 믿으시잖아요.
아니요, 좀 얘기하는 거니까 지금. 지금 뭐 꽁트 하시는 거예요? 몸 조심, 건강 조심해야 되겠구나. 관계, 인간관계, 입 조심, 늘 말 조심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또 하고 있었는데요.
말씀드린 여기까지 꽁트였어요.
진짜요? 뭐야, 뭐, 진짜예요? 아니, 잠깐만, 뭐 하는 거예요? 아니, 해도 돼요, 이렇게 상황극?
아, 이해하시겠죠? 제가 아까 고했어요. 잠깐만 하겠다. 그 대신 길게는 안 하겠다. 빨리 치고 빠지겠다.
신당 앞에서 이렇게 장난치는 사람 처음 봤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진짜 이거 혼내주세요.
아니에요. 방송은 방송일 뿐. 방송은 방송이에요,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요.
네, 알겠습니다.
이제, 이제, 이제 꽁트 끝!
괜찮아요. 꽁트끝 이제부터 진짜로 할머니를 실어서 말씀드릴 거고요.
꽁트 끝. 음.
진짜 성함이 김영철 씨.
김영철, 유월 이십삼일.
칠십사 년생이고. 잠깐만 의식을 칠게요.
자, 첫 번째 일단 먼저 김영철 씨한테 하나 얘기해 주고 싶은 게 있어요.
네.
결혼. 결혼.
아, 결혼.
결혼에 기회는 앞으로 딱 두 번 남았어요.
두 번.
근데 자, 이게 언제까지냐? 당신 나이 오십칠 세. 칠 세까지 이 두 번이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치. 오십칠 세 사이에 두 번이 있긴 있어요.
네. 그럼 짧게 있는 거죠.
아, 이번 이제 어떻게든 길을 잡아야 되겠구나.
근데 사실 김영철 씨한테는 결혼할 운기가 있었었어요.
어, 그쵸. 한 번 있었었어요.
있었어요.
네.
삐리삐리 했던 사람이 있었잖아요.
네, 결혼 생각하고 이렇게 좀 만났던 사람도 있었어요.
네, 있었어요. 본인이 있는데 흘렸어요. 지나갔어요. 김영철 씨가 아, 이 사람하고 내가 결혼해야 되겠다 하고 딱 마음 먹었다가 뭔가 하나 자꾸 튀어가 나와요.
네.
이건 이런데 저건 저런데. 김영철 씨만의 그 틀이 깨지면 안 돼요. 거기에 모서리가 이렇게 있으면 이 모서리에만 당신들이 있지 이게 안으로 들어오지 말라 해요.
그래서 제가 그 생각까지 했어요. 제 루틴을 인정해주고 그 루틴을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나면 어떨까.
열 가지를 다 할 수는 없어요. 한 가지는 본인도 포기를 해줘야 되는데 포기가 안 되시는 분이세요.
음. 그치, 그치.
맞춰준다고 해놓고선 어느 순간 자꾸 나 쪽으로 와요. 오게끔 해요. 근데 그게 안 되면 여기까지가 있으세요. 그리고 우리나라에 지금 살고 계시잖아요.
네.
대한민국. 저는 다른 나라도 보여요.
어, 그래요.
네.
외국.
네. 만약에 진짜 저하고 어디하고 맞아요? 라고 물어보면요. 일본, 중국, 태국. 잘 맞으세요.
아, 아시아권까지 감사합니다.
네네.
어떤 스타일인지.
응? 어, 저는 솔직히 약간 아기자기하게 생긴 얼굴 있잖아요.
그것도 보여요? 네.
근데 성격은 되게 좋고, 그러니까 자꾸 박보영 씨가 생각나거든요.
오, 그래요?
네네.
박보영 씨 보시다가 깜짝 놀라시겠다.
아니, 박보영 씨가 아니에요. 죄송해요, 박보영 씨. <laughs> 박보영 씨는 아니고요.
네, 그럼요.
그런 스타일.
그런 스타일, 좀 귀여운 느낌.
어. 근데 화장을 하고 뭐 하면 팔색조 있잖아요. 여러 가지 얼굴을 갖고 있는 분.
어, 그런 분들이 저를 안 좋아하니까 또.
어. 어, 근데 그런 분들이 저 안 좋아한다고 얘기를 하지 마세요.
<clears throat> 음,
어, 약간 노인네 같은 게 있으셔서 그래요.
내가 그래 있어. 꼰대도 있고 노인네도 있고 다 있어.
어, 꼰대가 있으세요, 조금. 꼰대 같은 게 있으세요. <laughs>
어제도 두 번 있다.
네, 있으시니까 놓치지 말고 정말 하고 싶으시면 하셨으면 좋겠고, 자꾸 뮤지컬이 보이는 이유는 왜 그런 거예요?
어, 네네. 네. 왜 그런 거예요? 모르겠어. 나, 와, 이거, 이거 왜 이렇게 웃기지? 라스 나가기로 했는데 라스 작가랑 인터뷰하는데 뮤지컬 섭외가 안 들어오냐. 그래서 뮤지컬 노래를 한 곡 부르고 뮤지컬 관계자한테 나도 뮤지컬 잘한다 어필을 좀 해라.
음,
그래서 내가 이제 뮤지컬 노래 한 곡을 부르기로 했어요. 지금 다음 주 녹화에.
아, 그래요? 음.
레베카 나의 레베카 아.
어, 높다, 높아.
자, 어쨌든 아까 전에 또 판을 내신다고 하셨잖아요.
예.
자, 그거는 그냥 본인이 좋으니까 하시는 거예요. 응.
노래 내는 거는
네. 근데 죄송하지만 적당히 하셨으면 좋겠어요.
노래할 때 제일 행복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노래할 때가 제일 행복해요. 진짜 막 가수가 되실 거는 아니잖아요.
가수가 되고 싶어요. 아니 이제 개가수인데 개그맨을, 개그맨을 하면서 가끔씩 이렇게 내고 싶어가지고.
개가수. <laughs> 어, 자, 이거는 너무 좋은 깃발이에요. 빨간색은 재수. 자, 이 노란색은 어, 말 그대로 본인 조상. 저희 이제 할머니, 할머니가 어, 내가 너를 이렇게 도와주고 좋은데 조금 이제 적당히 했으면 좋겠다. 내가 좋아하는 건 좋아하는 거고.
아. 근데 왜 노래를 하지 말라고 그러고 뮤지컬을 하라 그래요?
아니, 그거는 이제 막 노래를 하셔도 되는데 그걸로 인해서 본인이 막 제이의 꿈을 이루려고 하거나 막 이러지 마는데, 그리고 자꾸 또 김영철 씨 보면요, 그 얘기도 나와요. 강단 위에서 쓴다.
오늘도 강연 하나 하고 왔어요.
아, 그래요?
찾아본 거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저 진짜 핸드폰 뒤져보세요.
인스타 스토리 지금 하나 올렸는데 나 강연하고 온 거.
아니요, 진짜 뒤져보세요. 저 진짜 그 검색한 거 나오잖아요. 기록 나오잖아요.
우와, 진짜.
정말이에요. 진짜로.
진짜 오늘도 강연 하나 하고 왔어요.
아, 진짜요?
응.
전 강연하시는지 몰랐어요.
응.
자꾸 강단 위에 서라.
응.
자꾸 이렇게 남들 앞에서 이렇게 지휘를 하고 이런 게 자꾸 보여서 말씀을 드린 건데, 와, 미치겠네.
음. 와. 미치겠네. 그 하나 그냥 저기 유튜브는 우리 구독자 늘 것 같아요?
네.
안 늘 것 같아요?
늘어요.
확실히 진짜 지금 십사만 오천?
지금 몇 만이에요? 어,
십오만?
십오만? 저는 왜 삼자까지 보여요? 아니, 아니, 삼, 삼자가 보인다고, 삼자.
아, 진짜 안티야.
왜?
진짜, 진짜 너 조심해.
오빠 안 티네요. 그러니까 삼자, 앞에가 삼자가 보였어요. 그리고 김영철 씨한테 섭외가 올 것 같아요.
어디서요?
저희 무당 프로에서요.
어, 진짜?
요번 이 계기로 인해서 섭외가 좀 들어올 것 같아요.
아, 이거 한번 나가고 나서.
네. 그 무당 프로에서 섭외가 오시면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요?
왜냐면 그걸로 인해서 조금 많이 바빠지는 것도 더 있으실 것 같아요. 그거는 뭐, 뭐 좋은 쪽이에요. 지금도 안 좋은 얘기 해드릴게요. 음력으로다가 저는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일월 달부터 음력 유월 달까지 많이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자, 그게 뭐냐. 최고로 건강이세요.
건강.
네, 건강을 어디까지 검사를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진짜 우리가 엠알아이, 엠엘에이까지 다 씨티 이런 걸 항상 주기적으로 잘 하셨으면 좋겠는데, 왜 그러냐면은 이런 말씀 드리긴 뭐하지만 전립선.
어.
올해 검사를 한번 해봐야겠군요.
전립선 검사 언제 하셨어요?
근데 저 종합검진을 매년 일 년에 한 번씩 매년 해요.
응, 그러니까 거기에 전립선도 들어가죠.
네.
어, 어쨌든 전립선 검사 빵 하셔라.
사월 달에 할게요.
네네. 들어오실래요? 화장실 안 가셔도 괜찮으시고.
어, 갔다 올까요, 그러면?
네네네.
네네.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요?
화장실도 안 내는데. <laughs> 네네네.
화장실 가지.
어쨌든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는 우리 김영철 씨 결혼도 하시고 어, 금전도 더 늘어나시고 재물도 늘어나시고 앞으로는 더 좋은 기운이 좀 있겠다.
네. 어. 어. 음.
오른손으로 두 개만 딱 집어보세요.
두 개를 딱 집어요?
네. 집어서 네, 절 주세요. 정말 제가 지금까지 얘기한 대로 나온 거예요.
어.
이게 하늘이에요. 동서남북이 이제 문이 열리면서 좋은 기운이 이제 열리시는 거예요. 파란 색깔 우리 장군님. 말 그대로 안 좋은 애군을 물러주고 문서, 금전, 일적인 부분들 뭐 이렇게 하늘의 문이 열리면서 이런 게 많이 들어오겠다.
어. 어.
지금까지 말한 대로 나오신 거예요.
아.
어, 희한하게.
아, 희한하게, 그죠?
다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셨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즉석 복권을 좀 몇 개 샀는데
나 지금 사실은 로또 하나 사보세요. 이 말 하려고 그랬어.
진짜? 몇 개 있어, 우리?
저희 백 장
백 장.
백 장씩이나 샀어.
잘 될 것 같으니까 사라는 거죠.
아니 당첨된다는 얘기는 모르겠어요, 저도요.
그러니까.
어, <laughs> 네네네. 그냥 뭔가 기운이 좋아서 로또 사라는 얘기가 나오네요. 근데 깡당 어떡해!
백 장 중에 다 꽝돼도 웃기겠다.
근데 내가 하나 얘기하지만 지금 운명 이월, 아직 십이월이야. 이천이십사 년이야.
어, 나가서 해볼까요?
어때요? 근데 저도 도와줄까요?
네.
네, 쌤 좀 해주세요.
어, 아, 뭐 이렇게 많이 샀어요.
백 장을 샀대.
뭐라도.
저 일 등이 얼마야? 일 등 십?
십억. 만약에 십억이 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오리지널 어, 여기를 위해서 쓰자. 여기 걸로 쓰자.
나 좋아요.
어.
그래.
유튜브로 하고 뭐 기부도 하고 그다음에 우리 덕덕이 이벤트도 하고 그렇게 하는 걸로.
네, 누가 가져.
지금 긁어요?
네, 자.
음.
<laughs> 진짜.
이거 우리 쌤하고 같이 너무 웃긴데 그림이. 한복 입고.
진짜 이게 성격 나올 것 같은데요?
이거 똑같은 거다.
어, 똑같은 거다!
이천 원.
또 이천 원 됐어. 아.
이천 원이 와 이래 많노?
그 백 장 얼마 들었어요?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야, 되게 백 장을 긁는데 하나 안 나오니?
다 했나 봐.
어, 어, 안 나왔어.
다 했어? 벌써?
내가 사천 원, 이천 원 나눌게.
대비 이렇게 대비.
자, 사천 원이 하나, 둘, 일곱, 여덟, 사팔, 삼십이, 삼만 이천 원. 이천짜리가 하나, 둘, 스물여섯, 스물일곱 개니까 오만 사천 원, 팔만 육천 원.
오, 팔만 육천 원. 오, 팔만
절반은 그래도 메꾸네.
팔만 육천 원, 이십만 원 주고 십일만 사천 원 어디 간 거야?
건졌잖아요. 이십사 년 운이 이러니까 조심히 넘기시라고요.
아, 그치.
아셨죠?
이걸 음력이, 음력운이야, 음력.
음력이에요, 음력, 음력. 아, 저, 어, 지금 음력운이야.
음력운이야. 어쨌든 이천이십사 년의 행운은 다 날아갔습니다.
네.
그래도 이게 어디예요?
<laughs> 네, 현금으로.
감사합니다.
Dressed up from head to toe, clean.